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긴급속보입니다. 강용석이 드디어 유튜브 접는다고 합니다. 근데 뭐 또 유튜브 하고 있죠. 저런 사람의 말은 들을 가치가 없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저건 변희재다. 예. 변희재가 변호사 자격증 가지고 있는 게 강용석이다. 강용석의 말을 일일이 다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어떻게 방송을 접겠다고 선언을 했는데 오늘 또 KNN에서 방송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제 말 틀렸습니까? 맞죠. 자, 오늘 주제는요, 이 목회인데, 제가 늘 그렇게 얘기해요. 목회가 강용석 슈퍼챗 다 가져간다. 예, 강용석에 아마 돈이 안 돌 겁니다. 부동산 강의 하더라도 꽤 돈이 많지가 않아. 왜 그러냐라고 할 때 어차피 수익은 슈퍼챗이거든요. 수익은 슈퍼챗이 사람을 보고 그 기준표가 되는 거예요. 수수료를 아무리 많이 뗀다 그러더라도 사람들이 왜 슈퍼챗 슈퍼챗 하는 이유가 있죠? 슈퍼챗? 야, 내가 지금 머리를 못 감았어. 바빠가지고. 머리 감고 와야 되는데 아까 했던 그 머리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상해 보이지 않습니까? 강용석 유튜브요? 유튜브 그만둔다고 했는데 이제 오늘 유튜브 그만두고요. 예, 저녁에 또 유튜브 시작하겠습니다. 이랬다는 거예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충격 단독. 충격 단독. 이거는 잘못했고 충격을 단 돈입니다. 강용석은 돈밖에 몰라요. 핵폭탄 발언했다. 예, 강용석 오늘 인사이 방송에서 방송을 접겠다고 말씀하셨다. 이에 수많은 시청자들의 탄식과 오열의 순품에 잠겼는데 잠시 저녁 방송 전까지만 접겠다고 말하셔서 순식간에 채팅창에 환호성이 일어났다. 강용석 대장께서는 본인의 아재 농담으로 반응한 흐뭇하게 모습을 야, 강용석은요 영원히 유튜브 못하게 해야 돼요. 보수파에 아무런 도움이 안 돼. 머리 손대지 말라고? 머리가 샤워를 안 했어요 지금은. 이거 빨리 끝내고 자야 되겠습니다. 그 이슈 좀 할까? 이슈! 우리 컨텐츠 해야 되죠? 대통령실 북한 도발 7차 핵실험 가능성 높이는 단계별로 시나리오 되어 있는데 오로지 북한하고 있죠. 문제는 북한에서 저런 것들이 좋냐 안 좋냐를 떠나서 아니 그냥 북한이랑 전쟁하면 안 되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예, 쟤네들이 시비 걸고 있잖아. 도발하고. 도발의 원천적인 근본적인 제거는요, 아예 미사일을 떨어뜨리면 되죠. 나는 오늘 무슨 생각이냐면은 북한 어차피 레이더망 없잖아. 뭐 장사 정포인가 뭔가 그런 데다가 폭격을 해. 폭격한 다음에 우린 안 했어요. 군부대에서 무슨 불이 났다. 뭐 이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원래 공산주의자들은 거짓말을 심히 많이 하고 있죠. 예. 오늘 이렇게 말해서도 내일은 강용석 받는다고? 천만의 말씀. 야, 머리가 이거 샴푸 이거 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이래요. 예. 역시 방송하기 전에 좀 늦더라도 머리를 감고 들어오겠습니다. 오늘은 12시까지만 합시다. 12시까지만 하고 내일이 목요일이니까 목요일에는 1+1 도미노 피자. 신문 읽지 말고, 야, 신문 읽는 게 아니라 서해 피살 있잖아요. 저희 왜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고 했을 때 윤석열 대통령께서 북한 계속 이슈를 하고 있죠. 근데 북한 이슈를 하면은 안보적인 면에서는 지지율이 있던 사람들한테는 있겠지만은 원래 새로운 지지율을 하려면은 여성들의 표를 가져와야 되거든. 근데 국가안보를 포기할 수 없으니까 저런 건데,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이 문제점이 뭐냐라고 할 때 저거는 문재인 정권에서 일어난 일이잖아. 문재인 정권. 세월호보다 더 심한 거야 저게. 근데 이제 문재인이가 이번에 서면조사 거부하겠다 그런 거잖아. 그럼 문재인은 그럼 그 시간 동안 뭐 했는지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깔롱에 수산이 돈 다 가져간다고? 크, 야, 너무 아픈 얘기 하지 마라. 아니죠. 머리 감고 와야 되는데 머리를 못 감아서. 예. 머리가 안 쓰죠. 단정하게 뭐 남자는 머리빨인데 아까 바빠가지고 샤워를 해야 되는데 샤워를 못했어요. 예. 밥 먹고 지금 들어왔는데.
가장 확실한 거는 머리를 감아버리면 되죠. 예. 깔롱이 여기요? 그다 치자. 일단은 주제에 대해서 말을 합시다. 예. 그래서 이 5년 만에 일본 열도를 통과하는 게 있는데, 탄도미사일. 문제는 이게 지금 세 번째래요. 예, 일본 열도를 가로지른 게 4000m 이상은 갔다. 4400이죠. 괌까지 닿는다 이거죠. 예. 자기 전에 샤워해라고? 에이, 됐어. 예. 그래서 우리 압도적인 걸로 해서 현무, 예, 개불 미사일을 현무로 했는데, 문제는 이 현무 미사일이 민가 700m에서 떨어졌다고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민가 근처에 떨어졌다는 거야. 예. 현무. 백샷 했네, 백샷. <laughs> 현무 백샷 했네요, 오늘. 예. 백샷 했는데. 정상 비행이랑 다르게, 예. 야, 700이면요, 되게 가까운데요. 누구는 일본 넘어가는데 우리는 민가냐. <laughs> 어? 방송 주제요? 끝났습니다. 방송 준비를 안 하냐? 방송 준비하는 것보다 거의 뭐 매일매일 하니까 지치기도 합니다. 원래 사람 상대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문재인이 무기 관리 안 했다고? 그러게. 문재인 해봤자 의무가 없는 것 같아. 야, 너도 여기 나왔더만. 어?
이거 뭐야 이거. 조원진은 왜 최서원 석방운동 안 하나? 다른 사람에게 시비 걸지 말고 조원진에게 하라. 그래, 미디어워치는 이동환 변호사 태블릿 기자회견, 한동훈, 윤석열 태블릿 조작 고발장 제출, 태블릿 관련 책 출판, 이런 단계를 밟아 최서원 형집행정지 석방운동에 나설 것입니다. 왜 최서원한테 왜 좋게 얘기하지? 난 최서원은 나쁘게 생각하거든요. 이 모든 사단은요, 최서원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최순실. 예. 우리 가세연 민심 한번 보겠습니다. 뭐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지나가는 것 같은데, 가세연 주석자 또 주워든 거 아니냐. 가세연 무다연구소가 2.0이냐. 뉴 박정희 뮤지컬. 아, 뮤지컬 다시 한다 그러는데요. 말가 많죠 지금. 왜 저기 이 어려운 시간에 또 뮤지컬 하면서 시간을 빼냐 그러는데요. 가세연 정도가 저 정도 퀄리티가 있기 때문에 저걸 안 하면 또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돈은 순식간에 쓰잖아. 근데 그 돈을 줄 사람들은 이제 없어. 예. 그 돈 줄 사람이 없다니까. 오케이? 야, 이거 강아지 그거 털 벗기는 거거든? 어? 이렇게 해야 되나? 여자들 이걸로 뭐 하잖아. 우리 강아지. 야, 걔는 이거 있는데 나도 이거 없다. 아, 머리 감고 올걸. 이럴 줄 알았어, 미안해. 가게 민심이요? 그 목회가 관리하잖아. 예. 나는 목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저거는 이승훈 차장보다 실력이 없어. 예, 실력이 없다고. 그러니까 강용석을 좀 우대해주고 강용석을 빛내주는 자리라고 생각하는데 그걸 목회가 아니라 자기가 이제 강용석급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그러니까 사실상 이 판단 능력과 관련해서 강용석 변호사가 가장 큰 문제는요, 김세의가 아니야. 옆에 있는 목회라고. 목회를 어떻게 제거할까라고 할 때 지풀에 죽는 방향으로 가야 되거든요. 어차피 돈싸움이야. 목회만 정리하면은 강용석이 가세연 오는데 문제가 없어. 없다고. 안정권 면회 가서 사식 넣어주라고? 정건이 형이 날 만나겠냐.
이빨이요? 고기 먹어서 그래요. 아, 진짜 이 아이폰 이거 배터리가 너무 없는데. 빨리 저기 아이폰 14 프로 있잖아요. 갈아타겠습니다. 예. 사고 싶은 거는 많고, 뭐 어쩔 수가 있냐? 이건 전자기기라서 시간 되면 바꿔줘야 되는 건데. 목헤이요? 목헤이가 가장 큰 실수를 한 게 뭔지 아세요? 김세의가 죽어야 되는데 김세의가 안 죽죠. 예. 문제는 목헤이가 김세의를 만만하게 봤는데, 예, 김세의는 정치인 집안이거든요. 예. 강용석도 그걸 알아요. 그래서 막판에는 강용석이 김세의를 선택한다. 목헤이보다는 김세의다. 그렇게 보고 있는 거야. 아, 내일은 도미노 목요일이니까 1%를 먹어야겠다. 좀 쉬고. 어? 쉰 다음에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쉰 다음에 예. 쉬고 오겠습니다. 빡세네요, 사는 거. 셔츠 잘 어울린다고요? 8분 남았습니다. 예, 한 20분, 30분만 하고 끝냅시다. 시바이 합시다, 오늘은요. 빡세네요. 예, 끝냅시다. 내가 힘이 없어. 강용석 유튜브 세영 소통방송 또 한다고요? <laughs> 우리 그럼 뭐 먹고 살아? 어? 뭐 먹고 살아? 가로 세로 그만큼 돈이 없다는 거예요? 슈퍼챗 받겠다는 거지. 예. 12시 소통방송이네. 아, 오늘은 방송하는 날이 아닌 것 같다. 예. 김세의 대표가 돈이 없으니까 이걸로 가는 것 같아요. 소통방송 또 하시네요. 12시에 하신대요. 제가 빠져야죠. 뭐 오늘은 내가 쉬어야겠다. 예. 순환이 슈퍼챗 이거 뭐야? YesGD는 뭐야? 28만 원이네요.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나마 버텼습니다. 예. 그나마 버텼어요. 예. 하루하루가 세희 형이요? 세희 형 추석 때 한 것처럼 계속 저럴 것 같아요. 예. 요즘 하나같이? 야, 오늘은 병원 갔다 와서 힘들어. 치료받고 왔잖아. 그리고 경찰서에 들렸다 왔어요. 마포 경찰서에. 1800만 원 세금 떼면 얼마냐고요? 김세의는 법인세도 내잖아. 법인세가 10%예요. 거기다가 수수료 떼고 뭐 하면은 실제로 들어오는 돈은 적습니다. 12시에 김세의 대표 시작이니까 한 내가 12시 5분이나 7분 8분 쪽에 방송을 할게요. 세의 형 12시 하는지 몰랐네. 머리 안 깎기 잘했다. <laughs> 머리 안 깎기 잘했다. 야, 깔롱이 형으로 뭐 먹고 사냐? 깔롱이 형은? 슈퍼챗 전쟁이야 이제. 24시간 방송해야 살아남는 거야. 에? 구독자들은 지치죠. 이것 보고 저것 보고. 야, 깔롱이 110만원. 이야, 깔롱이 형 돈 많이 번다. 왔다리 갔다리 한다고? 가세연이 살아야 돼. 김세의 대표가 무엇을 내용 증명했는지 모르잖아. 응? 실망했다고요? 아니, 실망을 하더라도 이유가 있는 거잖아. 오늘 김세의 대표 슈퍼챗 해버렸잖아. 원래 다 예상을 했어. 소통방송 저렇게 빠지면은 이 밤에 방송을 해야, 예전에 이제 안정환의 썰방 있잖아. 그런 것처럼 방에 방송해야 돼. 밤에.
그러니까 이제 김세의 대표가 소통방송을 밤에 하는 거야. 하루에 하나는 꼭 하겠지. 많으면 2개. 많으면 방송 3개. 왜? 가생 7시 라이브도 해야 되잖아. 근데 저거는 김세의가 돈을 착복하기 위해서 자기 주머니에 넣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직원들 월급 줘야 되고 임대료 내야 되고, 김세의 대표 그 얘기 했거든. 저기 압구정 로데오에 있는 거 오픈 스튜디오 있잖아요. 그거 사무실 내놨대. 예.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사저에 있는 거 그 사무실로 내놨대요. 이제 수산이 말대로 하고 있잖아요. 예, 수산이 말대로. 근데 이제 박정희 뮤지컬은 소규모로 아마 할 것 같은데, 뉴 박정희 대통령 뮤지컬인데. 아, 오늘은 김세의 대표 슈퍼챗 하는 날이잖아. 그럼 비켜줘야 돼요. 예. 뭐 방송 주제도 빨리 해서 빨리 끝내야지. 나는 혼자 먹는 거 반면에 김세의 대표는 직원들 월급 줘야 되니까. 예, 자기가 돈을 착복하는 게 아니잖아. 나는 돈 들어오면은 장비 살 거예요. 아직도 살 거 많아. 이제 아이폰 이거 <laughs> 이것도 이제 해야지. 예, 아이폰. 응? 해야지. 저 선생님 가르쳐 준다고 한다고? 하고 계신 거야. 가세연이 살아야 된다니까? 어? 김세의가 살아야 돼. 저기가 박근혜 대통령이야. 저기가 찐 박근혜고, 강용석은 솔직히 가세연이 위기인 거 뻔히 알면서 안 도와주잖아. 그게 박근혜 대통령 정신이냐? 박정희 대통령이고. 입만 박정희 박근혜 하는 사람과 정말로 박정희 대통령이 추구하고 박근혜 대통령이 바라봤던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은 구분해서 봐야죠. 예. 자리 비켜줘야지. 12시 하신다는데. 김세의 대표 가로세로 문화연구소라는 채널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예. 어디에 있냐면요. 이렇게 유튜브에다가 가로세로 문화연구소라고 검색을 하면 나옵니다. 예, 가로세로 문화연구소. 김세의 대표 지금 긴급 번개방송 해놨는데, 슈퍼챗 줄 사람들은 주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 슈퍼챗을 해야 세희 형님이 직원들 월급이라도 해주고 직원들 원래 된장찌개 먹을 거 소고기라도 사주고 그러는 거예요. 예. 깔롱이 형 방종이라고? 깔롱이 형이 방종이에요? 방송 중 아니야? 방송 중이야. <laughs> 방송 종료했다는 거야. 야, 모케이의 가장 큰 실수는요, 김세의를 너무 만만하게 봤다. 모케이 성격이 여성스러워가지고 절대로 위험한 거, 힘든 거 안 하려고 그러거든. 근데 여기는 꾸준히 일을 해야 돼. 김세의는 꾸준히 일 하잖아. 저는 12시 한 5분 정도 되면은 방종할게요. 김세의 대표 12시 하니까.
도방한다고? <laughs> 예? 아, 나는 슈퍼챗 들어오면은 내가 다 먹어. 많이 먹었어 근데. 예, 많이 먹었는데. 그래, 김세의 대표가 대표로서 의무를 다하고 있는 거야. 저거는 자기 배부르게 하기 위해서 방송하는 게 아니잖아. 소통방송이라는 게. 직원들 월급 주기 위해서 인건비 이런 것들 나가는 돈이 있으니까 저러는 거지. 안 그래? 그걸 뭐라고 그럴 수가 없어. 김세의 대표도 지금 방송을 해야 되는 절박한 심정이 있는 거야. 지금 슈퍼챗 많이 받아야 저의 정산해가지고 돈 들어올 거 아니야. 다음 달에 큰 돈을. 그걸로 해결돼야 되는 상태가 많겠지. 예. 그러니까 자기 이익을 위해서 돈 버는 게 아니라 회사를 운영함에 있어서 밑바닥이 되는 고정비용을 지출해야 되잖아. 예. 그러니까 힘든 거야. 예. 깔롱이 형 인방이라고? 슈퍼챗 많이 터져서 그러겠지. 나는 너무 대놓고 가세연 김세의 해가지고 돈 벌면요, 나중에 김세의 대표가 부담스러워해요. 예. 그거랑 똑같아. 목회가 강용석 확 이러잖아. 그것처럼 지금 깔롱이가 김세의 확 이러고 있거든. 강용석이 목회이 싫어하잖아. 깔롱이 형도 나중에는 가세연의 적이 돼요. 아니면 걸림돌이거나. 그래서 적당해야 돼. 나는 솔직히요, 임대료 안 내고 그 다음에 뭐 인건비도 없어요. 뭐 강아지 뭐 사료값, 우리 강아지는 갈차장이잖아. 응? 차장급이니까 맛있는 거 많이 먹여줘야지. 그게 끝이야. 어떻게 방송에 돈 얘기가 다 있냐고? 돈이 있어야 우리가 움직이니까. 어? 야, 돈이 있어야 이런 것도 살 수 있는 거야. 이런 것도. 핸드폰 하나 고장나니까 생활 라이프 반경이 확 줄어드네. Lifetime도 자체가. 예. 아무튼 여러분들 가로세로 문화연구소 많이 봐주세요. 김세의 대표가 여기서 생방송 한다 그러니까 예, 일로 와주세요. 예. 김세의가 살아야 보수 우파 기둥이 튼튼해지는 겁니다. 예. 그럼 강용석은 뭐 돈 벌려고 저러는 건데 강용석 주머니 속에다 돈 넣어주는 거 그걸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게 아니죠. 아무튼 김세의 대표 지금 라이브 방송 중에 이제 시작했을 거예요. 예. 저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김세의 대표의 힘든 아무도 가지도 않는 이 길을 혼자 가시는데 내가 차마 대신해서 못 가니 응원이라도 해드려야죠. 자, 내 마음이 첫사랑이자 마지막 사랑이다. 이 뜻은요, 우리 남자들이 첫사랑이라 얘기하잖아. 난 너에 대해서 마지막 사랑이라도 생각한다.
그러니까 너만 좋아하겠다 그 뜻이야. 여러분, 네가 내 첫사랑이야. 여기에 이제 여자들 많이 흠뻑 넘어갔는데 네가 나의 마지막 사랑이야. 그 말까지 해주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예. 김세의가 강용석을 바라보는 눈, 이런 것들 한번 봐야 되죠. 예. 가로세로 문화연구소라고 있는데 어차피 또 김세의 대표 힘듭니다. 우리 또 뭐 이거예요. 그러니까 뭐 한두 번이지. 예? 저것도 이 시간이 되면은 힘들어서 못해. 그러니까 지금은 김세의 대표를 도와주기 위해서 내가 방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서론이 길었네요.